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학기에 제품 디자인 프로세스 수업을 수강한 통합디자인학과 연수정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일이라 처음에 선발되었다는 전화를 받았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감사하기도 하고 제가 고민해서 만든 결과물이 인정받은 느낌이라서 앞으로 다른 프로젝트에도 더 열심히 참여해보는 동기가 될 것 같습니다. 참여 소감은 제가 디자인 전공자로서 대량 생산되는 제품이 일으키는 환경 오염과 그럼에도 끝없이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야만 하는 디자이너 사이의 괴리에 대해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이번 수업에 참여하면서 지속가능한 디자인 전략을 적용해서 제품을 만들어 보며 그 괴리에 대한 해결책을 조금이나마 찾을 수 있던 것 같습니다. 가장 크게 배운 점이라면 이번 수업을 하며 제품 제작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실습해보면서 제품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정말 많은 자원이 들어간다는 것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디자이너는 그 중에서 낭비되는 자원을 최소화하기 위해 책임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가장 크게 배웠습니다. 네, 앞으로의 목표는 개인적으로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미 존재하는 재료를 활용하는 업사이클 디자인에 큰 매력을 느끼기도 했고, 또 이번 프로젝트의 결과물이 지속 가능성으로도 디자인적인 방향으로도 모두 괜찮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런 업사이클 작업을 더 이어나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번 수업을 들으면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고 또 그것을 어떻게 사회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풀어나갈 수 있을지 실마리를 얻은 느낌이 듭니다. 앞으로도 더 고민하고 다양한 것들을 많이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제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프로젝트는 Reboot to Teatime으로 버려진 PC 케이스의 디자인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든 티테이블 겸 트롤리입니다. 제가 수강한 과목인 제품 디자인 프로세스에서는 기존 제품에 지속가능한 디자인 전략을 적용해서 새롭게 redesign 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저는 프로젝트 구상을 위해 쓰레기 분리수거장 몇 군데를 돌았는데요. 그곳에서 아주 멀쩡하지만 버려진 물건들을 정말 많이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PC 케이스였습니다. 이걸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해보던 중 PC 케이스를 분해해보며 머릿속에 영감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겉보기에는 깔끔해 보이는 PC 케이스의 안쪽을 열면 각종 회로가 들어있듯이 겉보기엔 깔끔해 보이지만 문을 열면 의외의 용도가 드러나는 가구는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PC 케이스의 모양을 본뜬 트롤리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제작은 나무 프레임과 업사이클 재료들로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PC 케이스를 수납장으로 쓸 수 있도록 문이 열리게 만들었습니다. PC 케이스는 디자인 단계에서 미리 치수를 측정해서 오른쪽 아래에 딱 맞아 들어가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옷걸이를 펴서 일정한 길이로 자른 다음 나무판에 구멍을 뚫어 구부린 옷걸이를 끼웠습니다. 안쪽에 들어가는 식기 건조대는 선반 너비에 맞게 잘라 활용했습니다. 제작에 들어가기 전 구상했던 쓰리디 렌더링입니다. 이 렌더링 완성본은 재료 재단과 최종 완성 과정에 참고했습니다. 네, 그리고 최종적으로 완성된 프로젝트입니다. 주제가 Teatime이 된 이유는 티타임은 피씨의 겉모습만 보고는 쉽게 떠올릴 수 없는 소재이면서도 일상 속에서 행복을 주는 사소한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버려진 물건들을 다시 일상 속으로 데려오고 싶다는 의미를 담아 이 물건들로 티 트롤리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제 프로젝트의 이름을 Reboot to Teatime으로 지었습니다. 이건 내부의 모습인데요. 문을 열어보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 위에 있는 손잡이는 버려진 전기 그릴에서 떼온 것이고, 중간에 있는 식기 건조대는 접시꽂이나 씨디, 책 정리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랍의 손잡이와 창살은 버려진 옷걸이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는 이 프로젝트의 영감이자 재료가 된 PC 케이스가 있습니다. 네, 이 사진처럼 간이 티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래의 수납 공간에는 티백과 찻잔, 다양한 도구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퀴를 달아 부드럽게 굴러갑니다. 상판은 스테인과 바니쉬로 꼼꼼히 마감해서 만약에 차를 흘리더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 프로젝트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회혁신 대표 프로젝트 화이팅! 고등교육혁신원 화이팅!